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부터 9절 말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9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 따로 또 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이 귀에 닳도록 듣는 이 새해가 시작이 됐을 때 여러분은 이제 그 새해 시작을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시작을 할 때 계획을 세웁니다. 시기와 때에 맞춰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진행하죠. 하지만 우리의 삶에 밀접하게 다가온 이 코로나처럼 계획을 멈추고 수정하게 되는 일들이 잦아지면 우리는 불현듯 이렇게 생각합니다. 갑자기 안 좋은 상황이 되면 어떡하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일어나면 어떡하지? 미래의 일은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내 삶에 이때쯤 혹은 그때쯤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잦은 변화는 우리의 불안감을 일으킵니다.
제가 제이피플 지체들과 특별히 제자 훈련하는 지체들과도 자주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 불안은 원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불안감을 느낄 때 왜 하나님께서 불안감을 주셨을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먼저 전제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모든 감정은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이 모든 감정은 하나님과의 관계로 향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과 멀어진 익숙함 사이에서 우리 인간은 불안해집니다. 그리고 그 불안감을 느끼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향해야 된다는 사인으로 뇌가 받아들이고 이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의 감정이 모두 오염되어 버렸죠. 그래서 불안한 인간은 하나님께 가야 된다는 사인을 느끼고도 어떻게 합니까? 이 불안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늦은 밤 밤 늦게까지 보는 유튜브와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뭐 이런 것들, 또 게임, 폭식, 조금 더 심각해지면 그 불안감을 이기지 못해 상흔을 몸에 입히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자매는 이 불안감을 이기고 이기고 이기지 못하다가 결국은 이 허벅지 안쪽을 하루에도 몇 번씩 칼로 긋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야 사는 것처럼 느껴지고 불안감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사람들에게 모두 다 있습니다. 죄로 오염된 인간은 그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이 이 불안감을 이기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잠시일 뿐 조금도 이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앞을 봐야 되고 계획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그런데 계속해서 시간은 흐르는데, 그래서 내 삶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안한데, 그 불안감이 느껴질 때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느낌인데 없어지게 해달라고, 이거 불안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으니까 자꾸 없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까요? 아니요. 모든 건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것을 없애게 해달라는 건 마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다 걷어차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신 감정은 하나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런데 이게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힘드니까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져서 가까워져야 되는데 하나님, 이 감정 앞에서 나는 어떤 선택과 어떤 행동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본문을 허락하셨습니다. 단순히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서 읽고 기도하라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로 읽고 기도할 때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믿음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믿음의 진짜 핵심 가치에 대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지역에 다양한 경험을 해야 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진짜 너희들이 지켜야 될 것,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2022년 이제 불과 1월 2일이 되면서 시작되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기대감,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오늘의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여호수아서의 시작은 자못 비장합니다. 모세가 죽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도 이 막막함과 부담감을 느꼈을 겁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가 선 곳을 아는 게 중요한데요. 여호수아가 선 곳은 모압 평지의 느보산 일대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진을 보면 이 느보산 일대가 어떤지 볼 수 있는데요. 이 느보산 일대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이 광경 속에서 여호수아 말씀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신명기 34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이 산에 올라가 저 멀리 가나안 땅이 어떤 것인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당대 최고의 지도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세가 하나님 품에 안깁니다. 어떤 방법으로 안긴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그는 이스라엘 백성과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40년 동안 옆에서 수종들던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가 이제 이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게 됩니다. 느보산에서 바라보는 모압 평지와 멀리 보이는 가나안 땅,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막막하고 답답하며 불안했을 겁니다. 자신 여호수아는 기드온과 함께 이 땅을 들어갔다 온 기억은 있어요. 그런데 장정만 60만, 가족을 포함하면 수백만에 되는 사람들은요, 아직 저 땅에 무엇이 어떻게 있는지를 모릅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 1절에서부터 5절까지 5번에 걸쳐서 모세가 언급되는 것으로 보아 모세의 영향력으로 비해 이 여호수아는 성공적으로 또 안정적인 지도자가 되지 못할 것처럼 여겼습니다.
당시 문화적으로는 나이가 많고 그리고 명문 가문이어야 지도자가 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앞선 지도자인 모세는 나이가 80세의 지도자가 되었고, 그리고 그의 배경에 왕자라는 에피소드가 있는 이유도 바로 그런 문화권의 이해와 유사합니다. 반대로 여호수아는 지금 40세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눈이라고 나오는데 이 가문의 눈, 아버지의 이름은 딱 여기 한 번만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문이 그닥 별 볼 일 없었어요. 사회적으로 촉망받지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래서 내가 진짜 괜찮을까? 옆에서 모세의 곁에 계속 수종자로는 있었지만 이제 이 수많은 백성을 이끌고 저 가나안 땅에 저 망망대해처럼 보이는 그곳에 나는 잘 도착하고 모든 걸 이룰 수 있을까라고 불안함과 막막했을 겁니다. 그런 여호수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긴 본문이지만 2절부터 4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막막하며 두려운 여호수아를 향해 하나님은 일어나 가나안 땅으로 가라. 내가 이미 너에게 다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다 정리하셨고 소유권이 이전되었으니 너희들은 일어나 가기만 하면 된다. 강 건너면 돼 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어요. 이 얘기를 듣고 여호수아가 어땠을까요? 내가 잊어먹었구나. 일어나 가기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일어나 갔을까요? 아니요. 분명히 다스린다, 소유권이 이전됐다, 여기 다 너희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기분은 좋았겠지만, 그래서요, 그건 나는 듣고 나는 알지만 도대체 여기에 있는 수백만 백성들은 어떻게 그것을 알고 나가겠습니까? 심지어 담대하게 그 땅을 들어가기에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라고 생각하며 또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것도 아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 5절부터 9절까지 세 번에 걸쳐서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들이 일어나 내가 소유권 이전한 거 다 인정하고 가는 거, 그거 자체도 어려운 건 알겠어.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은요, 마음을 굳게 먹고 용감하라 라는 뜻입니다. 산에서 바라본 가나안 땅과 지도자 모세의 부재함, 이것 앞에 너희는 마음을 굳게 먹고 용감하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 듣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딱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강요하시는 것 아닌가? 동문서답을 하는 기분 들지 않아요? 하나님, 나는 두려워요. 저 땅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아요? 라고 묻고 있는데 강하고 담대. 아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힘든데 도대체 하나님은 왜 대답을 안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질문과 답이 전혀 다른 것을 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난 두렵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묻는데 하나님께서 힘을 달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소유권 이전했어. 용감하고 담대하면 돼. 없는데 자꾸 용감하고 담대하려니까 우리 표현처럼 이야기하면 이거 너무 꼰대 아니야? 이거 너무 답정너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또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런 본문을 접할 때 저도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너무하신 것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무지막지한 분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6절에 굳게 마음먹고 용감할 수 있는 근거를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6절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 맹세하다라는 단어는요, 약속으로 자신을 묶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몸에 밧줄로 묶으셨습니다. 밧줄로 묶는다라는 얘기는 절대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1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 바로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조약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본토 친척을 떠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동한 아브라함, 그에게 약 20년 뒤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바로 이 땅이 가나안 땅이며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때가 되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자 지금 이 땅에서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현해 나가는 바로 그 직전. 그래서 이 약속을 누가 지키시고 누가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브라함에게 한 이 약속 너희 때 이제 지키게 될 거야. 너희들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나 여호와 하나님의 힘으로 내가 이 약속을 줄로 매달았기에 절대 그 누구의 힘이 아니라 내 힘으로 너희들이 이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나의 뜻을 내가 이루니 너희들은 이 약속을 믿으라, 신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죽음 이후 불안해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모세의 부재, 막막한 상황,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그 땅과 미래를 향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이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내가 약속했다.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을 끈으로 묶고 절대 그 누구도 이 약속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겠다. 그러니 너희들은 나를 믿고 이 약속을 붙들고 다시 한번 요단강을 건너듯 이 걸음을 걸을 수는 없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2022년 1월 2일을 살아가며 첫 발을 딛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있는 사람 그 누구도 2022년을 살아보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은 하죠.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이때쯤이면 괜찮아질 거라고, 또 혹은 이때쯤이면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은 하지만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인간은 계획과 예상을 짜지만 결국 이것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키워드, 목표와 비전은 언제나 살구빛 청사진을 가지게 하지만 정작 우리의 일상 앞에 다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변하지 않는 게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영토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바로 그분, 그분의 신실함, 그 신실함을 의지하는 믿음과 그리고 그 믿음이 이 땅에서 온전히 구현해 나가기를 기대하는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장충의 제이피플 여러분, 새롭게 시작되는 2022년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막막합니다. 이런 감정에 매몰되지 않기 위해서 각자의 성향과 기준에 맞춰 우리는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목표를 명확하게 하기도 하지만 결국 그 목표와 계획은 우리의 일상에서 주저앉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 앞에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계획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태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믿음, 그 믿고 기대해야 하는데 변하지 않는 영원한 능력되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또 그 믿음과 그 믿음을 가진 태도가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더 굳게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시편 100편에 보면 딱 한 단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는 것. 아는 것이 힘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하신 이야기가 내 삶의 중심이 되고 그 중심이 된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그리고 그 아는 것을 붙들고 이 땅에서 선한 존재로 하나님의 성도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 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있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돕고 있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라는 걸 내 자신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그것을 한 글자로 한 단어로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지고 그 믿어진 자가 아, 이렇게 알아가는 것이구나, 이분이 바로 그런 분이구나 라고 깨달은 자, 그리고 그 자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이 땅에 돌아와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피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을, 또 믿음을 가진 자의 공동체, 교회가 가야 될 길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가보지 않았습니다. 2022년 어떤 사람은 상반기가 지나면 코로나가 좋아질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수많은 책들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계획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태도가 필요하며, 하나님께서 오늘 제이피플 이 모든 예배를 드리는 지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계획보다 나를 향한 진실된 믿음의 태도, 그것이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성도가 또 나의 자녀가 가져야 될 몫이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2022년 시작하면서 어떤 계획과 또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한테 계획이 아니라 태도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믿음이 있는지 물어보시고 있습니다. 그 질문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2022년 제이피플은 따로 또 같이, 여기에 나와 있는 바로 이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가 나려고 합니다. 이 따로 또 같이, 신앙의 성숙과 수준과 그리고 우리가 일하는 곳과 모든 곳이 다릅니다. 그런데 믿음을 가지면 이렇게 해야 되라고 딱 규정을 지어놓고 그렇게 지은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50대 50으로 나눈 건 더 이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수준만큼 그리고 신앙의 성숙한 만큼 그곳에서 살아내면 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허락하신 이유는 그들의 삶에 있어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곳으로 들어와 함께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이 해야 합니다. 신변 잡기를 나누고 취미 생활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리고 이들이 영적 전쟁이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그를 위하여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며 함께 눈물 흘리는 곳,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공동체, 바로 제이피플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우리는 이 길을 가려고 합니다. 세상에서는 더 많이 그리고 가시적인 목표를 향해서 뛰고 있지만 우리는 성숙이라는, 눈에 보이는 성장이 아니라 진짜 성숙한 공동체, 그래서 세상에 다시 없을 대안이 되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지체가 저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제 큰 취미 중에 하나가 넷플릭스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바쁜데 눈에 이렇게 빨개지면서도 제가 넷플릭스를 보는데, 제가 넷플릭스를 보고 나서 그 지체하고 우연히 얘기를 나누게 됐어요. 근데 그 넷플릭스의 지옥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그 형제와 만났는데, 그 형제가 제가 정말 큰 일깨움을 하나 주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목사님, 저는 이 지옥을 보고 나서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딱 하나 정말 안타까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냐고 물어보니까 그 지옥이라는 곳에 이단들이 횡행할 때 많은 사람들이 대안으로, 그 만든 사람조차도 그 이단의 대안이 교회가 아니라 화살촉이라고 불리는 유튜브 채널이 되는 걸 보면서 이게 교회를 향한 생각이구나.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더 이상 이단과 그리고 어려움의 대안이 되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하는 지금도 제 등골이 서늘해지는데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세상이 교회를 향하는 모습입니다. 너희들 우리하고 뭐가 달라? 너희들 진짜야? 라고 묻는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 진짜야. 뭐가 진짜야? 라고 물을 때 이단의 대안이 우리가 아니라 유튜브 채널이나 더 강성으로 보이는 또 다른 집단으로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왜 그렇게 되겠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붙잡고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이 하나님을 따른다라는 것이 삶에서 드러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따로 사는 것도 잘 못하고 같이 하는 것도 못해서 색깔이 이도저도 아닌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2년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질문 하나로 오늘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정말 가보지 않은 길에 하나님께서 붙드신 그 약속을 의지하며 믿겠습니까? 아니면 이전과 똑같이 계획을 세우고 내가 왕이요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오늘 이 질문 앞에 답을 내리는 또 이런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